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이 어제는 뭐 중간중간에, 어, 제 지인들을 통해서 해석을 한 걸 좀 알려드리고 뭐 하다 보니까 좀 주구난방 짬뽕이 좀 된 것 같아서 어제 굉장히 중요했던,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좀 알고 계시면 좋은 거고, 또 지금 현재, 어, 지금 연준의 상황이 이렇다 뭐 이 정도 알고 계시면, 어, 좋은 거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오늘 설명을 좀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리가 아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또 우리가 한 번 더 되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있었던 구월 십칠일 미국 금리 발표 및 파월 연설 분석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팩트는 뭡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연준이 금리 이오 비피, 그러니까 영 점 이오, 어, 내렸습니다. 영 점 사 점 오에서 사 점 이오로 인하가 된 거죠. 금리 인하 단행 및 일단 회의 요, 요약, 그러니까 이제 금리 인하를 하기 위해서는 연준의 위원들 열아홉 명 중에, 어, 번갈아 가면서 열두 명이, 어, 투표를 합니다. 투표를 하는데 그 열두 명의 투표 결과에 따라서 다수결의 원칙에 의해서, 어, 금리가 결정이 돼요. 그런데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우리가 백 퍼센트 예상을 했었잖아요. 이 부분은 뭐냐? 구월 십칠일 어제 영 점 이오 비피 금리 인하가 단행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뭐 무슨 얘기냐면 일단 영 점 이오 비피 이거는 우리가 예상을 했던 건데 영 점 이오 비피 내리는 데 있어서 연준 위원들의 이제 연준 이사들 투표권을 가진 사람들이 투표를 했을 거 아닙니까? 투표. 근데 열두 명 투표 중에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요. 십일 대 일이 나왔습니다. 십일 대 일. 무려 열한 명이나 영 점 이오 비피, 어, 금리를 내리는데 동의를 했다고 합니다. 표를 던졌어요. 그럼 이 한 명은 뭐냐? 이 사람이 바로 스티븐 미란입니다. 스티븐 미란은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어, 그런 경제 분야 관련해서, 어, 밑에 있었던 보좌를 했던 그런, 어, 사람인데, 이 연준의 이사직이 한 명 비자마자 트럼프 대통령이 임시로 임명을 한 사람이에요. 이 스티븐 미란이라는 사람만 영 점 오에다가 빅 컷, 어, 빅 컷에다가 표를 던졌다고 합니다. 근데 연준 위원들 그 투표권을 가진 열두 명 중에서 한 명 스티븐 미란 제외하고는 전부 다 영 점 이오 비피 금리 인하를 단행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셸 보우만이나, 어, 윌러 이사 있죠. 어, 트럼프 대통령이 차기 연준, 어, 의장 후보로 지금, 어, 지명되고 있는 그 두 사람 역시 일단 이번에는 영 점 이오 비피 금리 인하에 동의를 했다고 합니다. 영 점 이오 비피에 대해서 압도적으로 찬성이 나왔고, 뭐 어떻게 보면 이렇게 십일 대 일이라는 수치가 어떻게 보면 시장에 일단 우리가 이 시장이 호재냐 악재냐가 중요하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영 점 이오 비피를 내리더라도 이 연준위원들 투표 결과에 따라서 만약에 뭐 육 대 뭐 육 대 사, 뭐 칠 대 오, 뭐 팔 대 삼 뭐 이런 식으로 갈릴 거 아닙니까? 근데 십일 대 일이 나왔고 그 중에 또 한 표는 더 크게 인하해야 된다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시장의 호재냐 악재냐가 중요하겠죠. 근데 결론적으로 시장의 호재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단 한 번도 금리 인하가 된 적이 없어요. 지금 구월 달까지 금리 인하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첫 금리 인하, 이것도 당연히 호재죠. 이게 뭐냐면 이 통화 완화 사이클이 재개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데이터라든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를, 어, 계속 동결을 해오면서 통화 사이클을 제재를 했는데 이제 통화 사이클을 완화하겠다라는 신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일단 시장에는 호재입니다. 그리고 이 점도표 변화가 있어요. 점도표. 그러니까 앞으로 금리 인하를 몇 번 할 것이고 뭐 몇 년도에 이천이십육 년도 칠 년도에 어떤 식의 금리가 이루어질 것인지 연준위원들이 투표를 하는 게 있어요. 표를 붙이는 게. 그 점도표 결과가 일단은, 어, 비둘기파적 신호가 강했다. 어, 점도표 결과 자체가. 이것도 시장의 호재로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이게 뭐냐면 점도표 결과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도 말에는, 어, 금리 중간값, 어, 삼 점 육 퍼센트로 하향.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도가 아직 남았잖아요. 그럼 지금 이제, 어, 사 점 이오니까 여기서 한 두세 번 정도 더 내린다라는 의미잖아요. 그리고 연내 이 회, 그러니까 영 점 오 비피 정도 내리면 한 삼 점 칠오가 되겠죠. 삼 점 칠오, 삼 점 오 사이에, 어, 금리가 정해질 것으로 보이는데 그 부분이 점도표에 나왔다라는 건 또 시장의 호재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도, 이십칠 년도 중간값이 각각 예전에 지난번에 점도표랑 다르게 영 점 이오 비피가 또 내렸어요. 이게 뭐냐면요. 이 이천이십육 년도 내년하고 내후년에 이 연준 이사들이 생각할 때 지난번에 점도표와 다르게 영 점 이오씩 더 내려갔다라는 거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어, 금리를 하향하겠다, 점진적으로 인하하겠다는 기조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것도 시장에 굉장히 큰 호재입니다. 그리고, 어, 이제 이거는 중립적으로 호재가 아니라 중립으로 봐야 되는데, 이거는 뭐냐면 장기 중립금리, 그러니까 뭐 이 연도라든지 이런 걸 굳이 정해놓지 않고, 어, 결론적으로 미국이 어느 시점 계속해서 한 삼 퍼센트 정도 금리는 가져가야 된다. 어, 이거에 대해서는 의견이 다 일치를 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변동이 없, 없어요. 지난번 점도표랑 장기금리, 뭐 중립금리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 변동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아쉽긴 하지만 시장의 반응 자체는 중립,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악재로도 볼 수 있겠죠. 어, 악재로도 볼 수 있지만 뭐 여러 가지 호재들이 너무 많이 나왔으니까 뭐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경제 전망이 수정이 되었습니다. 경제 전망. 연준 이사들 위원들이 회의를 통해서 얘기를 했던 게, 지난번에는 이제 관세라든지 인플레이션 뭐 이런 환경 때문에 어, 지디피라 그러죠. 성장률 지디피가 어, 원래는 좀 하향 조정이 되었었는데 이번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 지디피 전망치가 상향 조정되었다고 합니다. 호재. 그리고 피씨이 물가인데 피씨이 개인 소비, 어, 이제 연준에서 인플레, 인플레이션 데이터를 보는 개인 소비 지출 물가 피씨이 어, 지표 발표 데이터는 이천이십육 년 전망치가 어, 원래 기존에 생각했던 것보다 상향으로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관세로 인한 물가 압력이 계속 지속될 거라고 연준위원들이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시장의 악재예요. 그리고 어, 실업률, 미국의 실업률은 이천이십육 년도, 이십칠 년도, 올해 뭐 이십오 년도 지금 어, 전망 자체보다도 이십육 년도, 이십칠 년도 가면 점점적, 뭐 점진적으로 실업률이 어, 조금씩 소폭이지만 점점 내려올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또 어떻게 보면 시장의 호재예요. 이렇게 해서 어, 일단은 연준에서 금리 이오비피를 인하를 했고, 그리고 연준위원들의 회의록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일단은 볼 수가 있어요. 이건 다 공개가 된 내용이죠. 어, 이것들을 뭐 여러분들한테 좀 쉽게 설명을 하려고 정리를 좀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했던 게 파월 의장이죠. 파월 의장. 보시면요. 어제 제가 이제 새벽에 실시간으로 제가 분, 이제 제 지인들이 통역해 준 걸 들으면서 제가 봤는데, 일단 이번에 파월 의장이 이제 첫, 첫 얘기가 질문이 그래요. 예, 어떤 기자가 영 점 이오 비피를 내렸는데 이거는 어떤 의미냐, 뭐 이런 식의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랬더니만 파월 의장이 이 얘기를 합니다. 노동시장 리스크로 인한 예방적 금리 인하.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비농업 취업자 수나 실업률이나 뭐 이런, 어, 미국의 고용 데이터가 너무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예방적으로 금리를 인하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노동시장이 연착륙 목표로 가야 된다, 어, 좀 잘 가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일단 고용에 대해서 먼저 입을 뗐습니다. 잭슨홀에서도, 어, 파월 의장이 고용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 지금 보면 우리가 유월달, 칠월달에 비농업 취업자 수가 잘 나왔었잖아요. 잘 나왔었는데 어, 팔월 달 돼서 지표 발표할 때 벤치마킹 이제 수정분이 나왔죠. 최종. 그런데 팔, 구십 퍼센트가 잘못된 데이터가 유월, 칠월 달에 발표가 되었죠. 그러니까 고용시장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 육, 칠월 달에 마치 좋은 것처럼 통계청에서 어, 데이터 수집을 잘못해가지고 오류를 범하는 바람에 데이터가 잘 못 나왔어요. 그런데 어제 파월 의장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기는 알고 있었다. 우리 연준위원들은 그 데이터가 유월 달, 칠월 달에 어, 나왔던 비농업 취업자 수 데이터가 잘못 나왔다라는 거를 우리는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었다. 이렇게 나올 수가 없는데 잘못 나왔다라는 걸 우리는 예상을 하고 있었다. 아, 그 얘기를 듣고 저는 어제 좀 벙쪘어요. 이 사람이 왜 이런 소리를 하지? 그러면 유월, 칠월 달에 그렇게 비농업 취업자 수 고용 데이터가 안 좋았으면 그때부터라도 금리 인하를 좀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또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어제. 어, 근데 그러면서 뭐 미국 통계청에서 어, 인원도 더 늘려야 되고 좀 이제 데이터에 오류를 범하지 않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 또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제 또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시장 자체가 어, 어제 보시면 어, 지금 계속 연준에서는 이 인플레이션을 굉장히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이제 기자 질문에 파월 의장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지금 현재 미국 경제시장에 리스크 균형이라고 있는데 우리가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고용으로 이동되었다. 이거를 시사하는 발언을 했어요. 그러니까 계속 고용에 대한 어, 얘기를 하죠. 그러다 보니까 파월 의장 나오고 나서 나스닥이 어땠습니까? 상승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상승을 하다가 갑자기 또 이제 질문에 대해서 왜 연준은 이번에 오십 비피 빅 컷을 하지 않았냐 이랬더니만 또 이제 파월 의장이 오십 비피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연준 위원들이랑 얘기를 해봤지만 한 명 제외하고는 어, 단 한 명도 그걸 주장하는 사람도 없었고 우리는 이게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한다. 이런 식의 발언을 해요. 그래서 빅 컷에 대한 선을 그으며 시장 기대에 견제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스닥이 또 빠지기 시작해요. 이제 또 기자가 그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연준을 압박을 하고 지금 쿡 이사, 연준의 투표권을 가지고 있는 쿡 이사, 그 부정을 저지른 거에 대해서 지금 해임을 하려고 하는데 일단 법원에서는 좀 부당하다라는 의견이 나왔다. 그리고 지금 연준의 이사직 한 명이 공석이었는데 그거를 트럼프 대통령의 스티븐 미란이라는 어, 경제 쪽의 핵심 인사가 그 자리를 차지하면서 연준의 독립성이 훼손되는 건 아니냐 그랬더니만 또 이제 파월 의장이 이런 얘기를 해요. 연준의 독립성은 문제없다.
어, 스티븐 미란 그 사람 어, 훌륭한 사람이다. 어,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오히려 이제 어, 그 사람과 뭐, 뭐 얘기하는 것도 괜찮다. 있어도 상관없다. 어, 그리고 또 그 사람 정말 훌륭한 사람이다. 뭐 이러면서 또 칭찬 아닌 또 칭찬을 해요. 그러면서 또 이제 비꼬듯이 한마디를 해요. 뭐냐면 이 스티븐 미란 트럼프 대통령이 임명한 이사 한 표가 있다고 해도 열아홉 명의 위원들이 돌아가면서 투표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번 점도표 자체도 그런 거기 때문에 연준의 독립성 문제없고 한 명 가지고 우리 연준이 어떤 결정을 지을, 짓지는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전혀 문제가 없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오십 비피 빅컷선을 얘기하고 이러다 보니까 또 갑자기 나스닥이 빠져요. 어제. 어, 그러다가 갑자기 또 이제 질문을 해요. 그랬더니 또 이 얘기를 해요. 고용시장에 대한 어, 우려가 존재한다. 그러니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나스닥이 갑자기 급락을 해요. 이때가 뭐냐면 노동 수요와 공급 동시 급감. 그러니까 공급도 급감이야 하고 노동시장도 급감을 하고 물가는 올라가고, 이게 뭐냐면 거의 스태그플레이션이거든요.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경제도 엉망이고 어, 그리고 물가는 마치 올라가고 고용시장 개판되는 게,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나라가 망하고 있는 게 그런 현상을 우리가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죠. 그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때문에 또 이 발언을 하자마자 또 나스닥이 곤두박질 쳐요. 그리고 뭐 현재 일자리 창출 속도가 어, 실업률을 유지를 하기 위한 손익분기점보다 하회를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지금 고용시장이 또 안 좋다라는 얘기를 하면 또 연준이 개입을 해야 되니까 또 거기서부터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또 다음 질문에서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다소 높으면서 내년까지는 가격 압력 지속될 것으로 전망한다. 어, 관세까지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어, 삼 퍼센트 이상의 물가 상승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어, 그런 걸 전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관세 영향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어, 뭐 이거는 시장의 악재죠. 그쵸? 시장의 악재인데 갑자기 또 이 얘기를 해요. 관세 영향이 일회성 가격 상승을 유발할 걸로 예상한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좀 올라갔다가 지속적으로 가지는 않을 거라고 또 예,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또 호재예요. 그러면서 연준에서는 이 관세로 인한 영향이 지속적 인플레이션으로 번지지 않도록 관리하고 강조할 거다. 이렇게 하면서 이거는 또 이제 호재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때부터 나스닥이 반, 반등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뭐 또 여러 가지 뭐 정치적인 질문이라든지 뭐 이런 걸 하니까 특히나 이제, 어, 트럼프 대통령의 밑에 있는 베센트 재무장관이 어, 파월 의장에 대해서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어, 또 지금 금리 인하 압박을 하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냐 이랬더니만 그 질문에 대한 답은 하지 않겠다 하면서 또 노코멘트를 합니다. 그래서 뭐 계속 뭐 데이터 상황에 따라서 뭐 기자들 또 이제 몇 명이 질문했는데 사전 설정된 경로는 없다. 뭐 회의별 상황에 따라서 뭐 결정된 거다. 뭐 이런 반복을 계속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스닥이 조금 주춤하기 시작해요. 뭐 일단은 그러면서 이제 뭐 오십 비피 인하 이거에 대해서는 당연히 선을 그었었던 거고, 그리고 모든 결정은 데이터와 경제 논거에 기반한 비정치적 판단임을 강조했습니다. 자기는 정치적으로 보고 트럼프 대통령이 싫어서 또는 뭐, 어, 내가 바이든 정부에서 나를 연임을 했기 때문에 뭐 이런 정치적인 위치에서 금리 인하를 한다든지 그렇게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면서 이거는 전부 다 어, 노동시장이라든지 현재 인플레이션 상황 데이터를 보고 그리고 우리가 금리 인하라든지 점도표라든지 회의를 한다. 그러면서 비정치적 판단임을 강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주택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주택시장. 금리 인하가 영향이 없을 것이라고 해요. 이게 뭐냐면 뭐 주택이 금리 인하가 이번에 이거 좀 내려왔다고 해서 주택시장이 많이 사람들이 산다든지 뭐 그런 거는 아직까지는 어, 일어나지 않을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연준 자체 내부에서도 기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인력을 십 퍼센트 감축을 진행 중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이번에 연준이 새로 건물 짓고 하면서 공사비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 방문해서 파월 의장하고 막 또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설전을 벌였었잖아요. 그러니까 연준이 예산을 좀 많이 썼기 때문에 인력적으로 감축을 해서 그걸 충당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아무튼 뭐 이런 얘기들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총평은 뭐냐면 일단 그래요. 지금 점도표라든지 파월 의장의 연설을 봤을 때 올해 이 회 정도 어, 더 금리가 내려갈 걸로 봅니다. 뭐 십일월 달이 될지 시월 달이 될지 뭐 십이월이 될지 올해 한 이, 영, 그 영 점 이오씩 두 번이면 영 점 오죠. 그러면 한 삼 점 칠오, 올해 어, 연말까지 이게 이루어진다면 한 삼 점 칠오의 금리가 예상이 되고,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에서도 한 영 점 이오 정도 또 금리를 인하할 수 있겠죠. 그리고 향후에 사 회 정도 금리 인하를 예상을 합니다. 그렇게 딱 돼버리면 딱 그 연준에서 생각하는 그 지금 데이터 있죠. 데이터. 데이터가 삼 퍼센트 초반인데 한 삼 퍼센트 정도까지는 향후에 금, 금리가 내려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일단, 일단 그 이번에 연준위 이사들 점도표, 그러니까 향후에 금리 몇 번 내리고 뭐, 어, 경제 전망이라든지 그리고 향후에 금리, 그 중립금리 이런 것들을 총평을 그냥 총 집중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점도표는 비둘기, 파월은 저는 매파에서 중립적으로 바뀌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왜 파월이 매파에서 중립적으로 바뀌었냐면 이제 내년 오월까지 임기잖아요. 어떻게 보면, 어, 대통령도 레임덕 오듯이 파월 의장도 레임덕이 조금씩 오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변에서도 압박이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용히 임기를 마치려는 파월이, 파월 모양새가 좀 보인다라고 어제 저는 판단을 좀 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을. 어, 그러면서 어제 같은 경우는 평소에 파월 의장이 마이크 앞에서 금리 발표하고 나서 데이터를 보겠다 막 이러면서 강하게 매파적으로 할 때랑 어제는 좀 많이 달랐어요. 분위기가. 발언 한마디 한마디에 신중하게 얘기를 했고, 어, 또 이제 기자들이 좀 물, 물고 뜯고 하고 싶은 그런, 어, 좀 예민한 질문에 대해서는 노코멘트를 하면서 넘어가고 굉장히 조심스러운 모습을 어제 보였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laughs> 트럼프 대통령이 임명한 연준 이사 이 스티브 미란은 일단은 지금 연준에서는 제가 생각할 때는 빌런인 것 같습니다. 연준 이사들 열두 명이 투표를 했을 때 열한 명이 영 점 이오 비피를 찬성을 했는데 거기에, 어, 트럼프 대통령이 추구하는 빅 컷에 표를 던진 사람이, 어, 이번에 임명된 스티브 미란 이사거든요. 그래서 뭐 그냥 제가 장난식으로 이렇게 빌런이라고 했지만 아무튼 이 사람은 현재 파월 입장이나 연준 안에서 빌런이지 않나, 어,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어제, 어, 연준의 금리 발표 점도표 내용하고 파월 의장 연설까지, 어, 요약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뭐 방송을 어제 새벽까지 보신 분들은 제가 했던 얘기들이 다 어제 제가 방송 중에 했던 얘기이기 때문에 다들 이해가 가실 테지만 다시 이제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어차피 우리나라 그 기자들이 쓴 뉴스를 봐봤자, 어, 이렇게 디-, 자세하게 한마디 한마디에 대해서, 어, 이렇게 얘기해주는 그런 뉴스가 없어요. 그 페이퍼 뉴스나 인터넷 기사, 기사들은. 그래서 좀 더 이런 얘기들이 오고 갔었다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오늘 또 이렇게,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